안녕하세요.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 원장의 슬기로운 성형탐구 시간입니다. 어, 환자분의 상태에 따른 어, 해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만, 저한테 많이 있는 환자분의 경우인데요. 이런 눈매를 가진 경우에 어, 수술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환자분이 주변의 피부 색깔이 좀 아, 좋지 않습니다. 칙칙하고요. 이런 경우는 이제 어, 피부 상태가 그만큼 안 좋다는 의미겠죠. 그리고 이 앞쪽에 눈두덩이에 지방이 불룩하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 경계가 보이시죠? 이런 게 많이 튀어나와 있어서요. 어, 이런 경우에는 어, 실제로 쌍꺼풀 수술만 하면은요, 굉장히 층이 겹치는 듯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어, 우리 눈은요, 눈꺼풀은 어, 여기서 여기까지 눈썹까지 세 정도의 단계로 볼 수 있는데 존 원과 존 투, 존 쓰리가 있습니다. 어, 존 원은 좀 굉장히 얇은 편이고 존 쓰리는 두꺼운 편입니다. 이게 중간이고요. 그런데 여기서 기존의 방법으로 이렇게 쌍꺼풀을 만들어 버리면 피부를 절개하고 상안검 수술을 하게 되면은요, 위아래의 피부 격차 때문에 어, 굉장히 계단이 지어지는 듯한 그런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굉장히 보기 싫은 쌍꺼풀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환자분은 오히려 눈썹 밑 절개를 통해서 늘어진 피부를 제거하고 여기는 비절개로 쌍꺼풀을 만들어주면 매우 좋은 결과가 가능합니다. 덧붙여서 이 부분을 이쪽으로 해서 지방 제거를 하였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